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시드기야는 여호야김은 말을 안 들었는가 그러지 말고, 말을 안 듣는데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외치는 건 무슨 소용이 있는 것인가, 이렇게 물어봐야죠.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역사의 결과가 결정론이나 숙명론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때마다 자기의 현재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는 자기의 실력을 동원하여 책임 있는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회개하면 너희가 잡혀가지 않는다가 아니라 너희는 어차피 잡혀가야 된다. 이제는 돌이킬 방법은 없다 하는 그 벌을 받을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어렵죠. 벌을 받는다는 것은 말하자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벌을 면제받는 것이 아니라 벌을 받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한 그 결과를 겪는 것이 유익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나쁜 조건에서도 믿음이라는 것은 순종으로 연결되어 우리가 벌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들이 있다. 잘하고 뉘우쳐서 보상받는 것이 내가 받을 수 없는 영광과 결과를 받는 것으로 그렇게 쉽게 이해되는 것은 성경이 하는 얘기와 다르다. 이렇게 마음에 새로운 생각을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회개하면 벌이 면제된다고 생각을 하지, 벌이라는 것이 일을 하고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네가, 내가 잘못한 게 뭐며 그것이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아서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겪은 일들이 우리에게 뭘 만들죠? 이해, 공감, 관용, 용서, 겸손을 만들지 않습니까? 겸손은 어느 누구보다도 자기가 가장 못났다는 걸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치 모두의 비난과 조롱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인 양 침묵하시는 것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는 정말 굉장한 사역이고 그래서 새로운 문을 여는 거지만 우리는 그 결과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건너가야 된다는 걸 아는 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의지의 문제도 명분에 의한 윤리나 이념의 싸움이 아니라 이것이 기독교다. 잘못한 것이 없이 욕을 먹는 것이 기독교며, 내가 잘할 수 있었는데 잘못한 것이 나한테 손해가 되지 않는 것이 복음이다. 이렇게 아는 것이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다 이거죠. 하나님 말씀인데 안 들어 이렇게 하면 사람이 듣는 게 아니라 겪어봐야 한다고요. 겪어봐야. 그 뭐가 언제나 우리를 제일 많이 흔드냐면 낙관론이죠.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무지입니다. 그리고 무지는 비겁함을 만듭니다. 왜 비겁함을 만드냐면 언제나 물결 따라 흘러가지. 올바른 근거, 올바른 목표, 올바른 현실적 지혜와 근거와 소망이 없으면 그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죠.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예수 믿는 게 무엇인지를 다른 사람의 간증이나 초대교회 들먹이거나 부흥시대 들먹여서 무슨 순교자들을 나열해서 속이지 마시고 여러분이 이런 위대한 인생과 인간이 되시기 바랍니다.